한국에 대해 비범하고 유능한 인물들을 찾아 인터뷰한다.
조금은 이상하고 조금은 독특해 보이는 그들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가?
외계인, 외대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우하나.
유진하나입니다.
오늘의 외계인을 나타내는 키워드는 어마무시한 스펙과 열정입니다.
여러분은 학교 생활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요즘 청년들의 취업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자신만의 강점을 담은 이야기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모실 외계인은 총학생회 비대위원장, 뉴욕 하나은행 미주법인 은행원을 거쳐 현재 한화생명 BA 사업부에 재직 중이신 이선범 선배님입니다. 얼마 전에 동문초청 특강으로 외대 한번 찾아주셨는데요. 아쉽게 현장 강의를 놓치신 학우분들을 위해 저희가 특별히 모셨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선범 선배님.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포르투갈어과 17학번 이선범이라고 하고요. 현재는 졸업을 하고 한화생명 BA 사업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계신 직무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BA 사업부라고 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저희 BA는 방카슈랑스의 약자고, 방카슈랑스 같은 경우는 은행에서 파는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보험 상품은 한화생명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보험사가 상품을 다 팔기 때문에 저희 한화생명 상품의 경쟁력과 또 마케팅을 통해서 저희 상품을 좀 고객분들께서 가입하실 수 있도록 권유하는 이 B2B 영업 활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맡은 직무는 본사에서 마케팅이랑 교육 그리고 기획 업무들을 주관하고 있고, 시중은행에서 저희의 마케팅 강점들이나 또 시중은행 본점에서 필요한 자료들 공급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선배님의 학창 시절이 궁금한데요.
네네.
대학생 이선범님은 어떤 학생이었는지 혹시 간단하게 에피소드 하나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학창 시절에는 저는 난놈? 저는 좋은 표현으로 하면 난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공부를 좀 안 했죠. 공부를 안 했었고, <laughs> 저는 학창 시절에는 총학생회장을 했었어요. 19년도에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선출이 되어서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열심히 한 만큼 또 학사 경고도 받고, 그리고 학교를 다니다가 다시 미국 인턴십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그곳 해외 인턴십을 갔다 와서 뉴욕 하나은행에서 근무를 하다가 한국에 와서 또 한화생명에 입사를 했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대단한 일들을 한 것 같지만 의식의 흐름대로 이렇게 스스스 흘러가다 보니까 잘 된 것 같은데, 어쨌든 내가 가진 활동들, 내가 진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좀 치열하게 많이 활동을 부딪혀보면서 배웠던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말씀해주신 대로 난놈이란 키워드가 정말 어울리시는 분인 것 같아요. 뉴욕 하나은행 미주법인에서 은행원으로 근무하시게 된 계기, 그리고 근무하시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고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원래는 이제 외교부에서 기업을 매칭해 주거든요. 워싱턴 DC라는 미국의 수도죠. 거기에 핀테크 기업에서 처음 일을 했었어요. 제가 핀테크가 해외 송금을 담당하는 핀테크였거든요. 와이어발리라는 회사인데 그 해외 송금을 하다 보니까 이제 국내에 있는 은행들의 미주법인이랑 연락하는 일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아무래도 미국에 있는 한인 고객들이 한인은행을 많이 쓰다 보니까 한인은행이랑 좀 교류를 하면서 은행이 과연 어떤 역할을 할까. 그리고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그 당시 송금이었는데 해외 송금뿐만이 아니고 예금, 적금, 펀드 이런 것도 한번 경험을 하고 싶다 해서 그런 막연한 생각에 되게 resume라고 하죠. 그걸 많이 뿌렸던 것 같고, 당시에 이제 하나은행 미주법인 행장님께서 저를 좀 좋게 봐주셔서 트랜스퍼라고 하는데요. 이직을 하는 게 어떻냐 라는 제안을 받아서 이직을 하게 된 케이스였고, 고객 같은 경우는 사실 다 기억이 나는데 제일 좀 인상 깊었던 고객들은 아무래도 저희 연령대 어린 고객들이었던 것 같아요. 미국 내에서 인턴십이나 혹은 유학을 처음 왔을 때 계좌를 만드는 과정이 되게 복잡하기도 하고 언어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영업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한인 학생들뿐만 아니고 중국이나 일본, 유럽계 학생들도 많이 계좌 개설을 했었어가지고 사실 외국인이 미국에 와서 계좌를 만드는 게 굉장히 좀 까다로운 절차가 있는데 아무래도 저도 똑같은 입장이었다 보니까 그런 저와 비슷한 연령대 고객들의 계좌를 새로 만들어주고 카드를 발급하고 펀드나 적금 상품을 가입시키는 역할들을 했던 것 같고, 제가 맡았던 그 인턴 고객, 저랑 똑같은 인턴 신분의 고객은 적금 상품 좋은 걸 제가 가입시켜드려서 1년 반 만에 거의 억을 모으고 가셨거든요.
대박.
재테크를 하신 거죠, 그거는.
이야.
열심히 저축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 고객들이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은행에 돌리셨다는 제안서, 혹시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알 수 있을까요?
그 은행의 문제점이 뭔지를 다 분석을 하는 PPT를 만들었어요, 당시에. 공고가 보통 올라오잖아요. 미국도 공고 사이트가 있는데 공고 여부와 상관없이 그냥 모든 한인은행 인사팀에 다 뿌렸어요. resume하고. 공고가 안 올라와도 자리는 만들면 되거든요. 저는 그 점을 좀 공략을 해서 어필을 했던 것 같고 데리고 갔던 것 같아요.
정말 난놈이 맞으신 것 같아요. <laughs> 은행원으로 계시면서 처음부터 영어를 구사하시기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그거는 어떻게 극복해 나가셨는지, 아니면 원래부터 영어를 잘하셨던 건지 궁금합니다.
저 영어 되게 못했고 일단 친구들한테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너 영어 잘해 그러면 저 한인타운에서 근무하고 왔다고 <laughs> 맨날 답변을 피하는데, 근데 어쨌든 저는 영어 실력이 그렇게 좋지 않았고 토익도 미국 가기 전에 500 나왔나? 400 나왔나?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 맡았던 업무가 customer service였는데 이제 외국인 고객들이랑 전부 다 영어로 소통을 해야 되는 업무니까 이제 퇴근하고 나서 제가 상담했던 고객들을 다시 한번 영어를 들었던 거죠. 발음이 어려운 고객들을 듣고 연습을 했었고, 사실 영어 공부를 하려고 하기보다 당장 어떤 업무에 바로 영어를 적용해야 되는 직군이었기 때문에, 물론 지금은 영어를 잘하는데 그때 못했어요. 전혀 모르고 갔어요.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강연에서 자신만의 특별함을 강조하셨는데 취업 과정에서 자기소개서에 어필했던 이선범 선배님만의 특별함, 킥은 무엇일까요?
저는 좀 스토리를 많이 어필했던 것 같아요. 총학생회장을 하고 뉴욕으로 건너가서 은행원을 하고 왜 내가 보험사에 와야 되는지를 어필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저는 하나은행에서 방카슈랑스 상품을 팔았던 경험을 썼는데 방카를 팔아본 사람이 기획도 할 줄 안다. 근데 한국에 있는 취준생 중에 방카를 팔아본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이다 라는 게 제 전략 포인트였고, 은행원의 입장이 되어서 방카슈랑스를 저는 잘 팔았거든요. 그때 팔았던 상품들을 한국에도 적용을 하고 싶다라는 포부를 좀 밝혔었고, 두 번째로는 사실 실력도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실력을 바탕으로 노력을 되게 PT에서 많이 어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중은행들 돌아다니면서 고객으로 이제 소위 신분을 감추고 방카 상품 상담을 받고 한화생명 상품의 약점과 강점을 분석해서 PT를 했던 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끊임없이 많은 것들을 시도하면서 열정적으로 달려갔던 과정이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지칠 때마다 다시 일어나면서 극복했던 그 선범님만의 원동력이 혹시 있을까요?
친구들이 제일 큰 것 같고, 이렇게 좀 이력을 봤을 때는 아, 얜 정말 바쁘게 살겠구나, 주말에도 뭔가를 하겠구나, 전혀 그렇지 않고 주말에 친구들 만나서 술 먹고 <laughs> 놀고 이런 것들이 되게 원동력이 된 것 같고,
이선범님의 다음 스텝과 목표는 혹시 무엇일까요?
지금은 필드에 있지만 언젠가는 학계로 오고 싶고, 현재 중남미 금융 전문가로 좀 성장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직장을 다니면서 대학원을 가는 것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언젠가는 중남미라는 시장에 한국의 금융권들이 진출할 기회가 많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지금 보험사 필드에서 가지고 있는 경험을 바탕으로 나중에는 중남미 금융 분야를 연구하고 필드에 있는 회사들이 많이 중남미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만드는 교두보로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자신의 진로를 찾아가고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우리 외대 학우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자유롭게 부탁드립니다.
정량적인 것들을 강조하기보다 정성적인 것들을 강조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대기업에 가려면 학점이 4점대가 넘어야 된다, 뭐 토익은 몇 점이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저는 학점이 그때 2점대로 원서를 썼었고 학사경고도 받았고 토익 점수가 없었어요. 전 지금도 없고 공인학 성적 없이도 여러분들이 어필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결국은 내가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한 진로를 정해서 활동을 빨리 만들어셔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면 더더욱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고, 또 해봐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할 때는 일단 해보시고 후회하셔도 늦은 나이가 아니니까 열심히 하시다 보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화생명 BA 사업부에 재직 중이신 이선범 선배님 만나보았는데요. 목표한 바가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일단 도전해 나가셨던 선배님의 열정과 대담함이 정말 멋있네요.
네, 선배님께서 앞으로 나아가실 미래 또한 지금처럼 열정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취업을 앞두고 계신 학우분들께도 오늘 인터뷰가 큰 동기부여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 만나볼 외대의 외계인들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더욱 독특한 외계인을 찾아 다음 에피소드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